친환경 인증 농가에서 뿌리지도 않은 농약이 검출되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친환경 인증이 취소된 농가가 소송을 제기해 이례적으로 승소했지만 비슷한 사례가 전국적으로 늘고 있어 개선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동훈 기자입니다.
서귀포시의 한 감귤밭. 수확 작업이 끝나야 할 시기지만 웬일인지 감귤들이 밭에 버려져 있습니다. 지난해 8월 친환경 유기농산물 인증 갱신에서 탈락했기 때문입니다. 18년 동안 유기농업을 고집해왔던 농가 입장에서는 날벼락 같은 일이었습니다. 친환경 감귤 납품이 무산돼 수천만 원이 넘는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합니다.
1년의 피해가 아니에요. 제가 구축해 놓은 모든 신뢰를 다 무너뜨렸기 때문에 이걸 다시 제가 이걸 세울 수 있는 힘이 있을까? 그러니까 저 자체가 무너진 거예요.
문제가 된 건 지난해 이 농장의 유기농산물 인증 과정에서 합성 농약 성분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사용하지도 않은 농약으로 인증에서 탈락하자 이 농가는 소송을 제기했고 두 달 전 승소했습니다. 인근 농가에서 바람에 의해 농약 성분이 날아들 가능성이 있지만 청문 절차 없이 인증을 취소한 건 부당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증 지위를 회복하지 못해 손해배상 소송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해당 인증기관 측은 농약이 확인된 건 사실이라며 농가와 협의해 청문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친환경 농가에서 이처럼 의도하지 않은 농약 검출 사례가 전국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농가에서 검출 원인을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인증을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주 친환경 인증 농가는 매년 줄어 현재 1,100여 농가에 머물고 있습니다.
친환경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고, 마치 뭐 이렇게 언제 이제 뭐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언제 내가 이제 취소당할 수 있는지 모르니까요.
친환경 인증 재심사를 확대하는 개정안이 입법 예고된 가운데 전문가들은 재심사 과정에 농업기술원 등 관계기관이 검증할 수 있는 보완책 마련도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